못 깨나면 어떡해?
깨나야지. 깨날 거야. 이게 다 내 잘못이다. 내가 뭐하러.
내 잘못이지.
넌 그럴 수밖에 없었고. 이렇게 되기 전에 내가 정리했어야 되는데. 남의 자식 저렇게 되고 나니 내가 얼굴을 못 들겠다.
예술아, 정신이 들은겨? 예술아, 나요. 보이는겨? 살아났네. 내 새끼 살아났어. 세상에 네 목숨은 하나야. 얼마나 귀한 건지 아무랴. 너 잃고 나는 어찌가려고. 얼땅 지난 죽겠다. 살아나줘서 고마워. 내 새끼 고마워.
뭐야?
속걸이.
속꼬리? 간만에 몸보신 좀 하겠네. 안 그래도 요새 기운 딸려 죽겠는데.
너 줄 거 아니야.
고마워. 살아나줘서.